여기 물 흐르는 흔적이 나잖아. 여기. 그래? 저기 말고는 물 흐르는 게 없잖아, 그지?
저 있네. 저 위에 저 파이프인데, 저기서 지금 새고 있잖아, 그죠? 파이프 부분, 형님 잘 봐봐. 파이프 부분에.
저걸 쪼아야 뭐, 쪼으면 되는 거 아이가?
저 파이프 부분, 저 밑에. 저 위에서부터 나는 것 같은데.
어디 위에, 어디 위에?
저 파이프 연결 부분인데, 위에 쪼림 해놨는 거 있잖아요.
밴드, 그지? 아, 저 위에, 밴드 위에.
네네. 예. 쪼림 해놨는 거. 저기서 지금, 저기. 저 보이죠, 저. 네. 저쪽에서부터 어디 새는 것 같은데.
많은 양은 아니잖아, 그지?
많은 양은 아닌데. 저거, 저기다 실리콘 쏜다고?
아니.
실리콘 쏴봐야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.
없고, 테이킹?
베이킹. 일단은 원인은 대충 알았는 것 같은데.
저거잖아, 그지? 저거 외에는 물 새는 데 없지?
지금 떨어지잖아, 물.
물,
떨어지고 있고.
저거 봐. 저녁이지, 자네가 작은 거지. <laughs>
네, 255.
자, 저녁은 이제 진수성찬이다. 봄에 맛볼 수 있는 통영의 멍게, 삼겹살. 잠시 후 저녁 만찬 후에 라이브를 하겠습니다. 통기타 라이브 중계방송 예정입니다.
난 근데 이 재질이 참 너무 좋아. 푹신푹신하기도 하고 있잖아.
따단 따단 딴 따다따따딴 따다따딴 따단 따단 딴.
돌아가네, 돌아가.
밥 다 돼간다. <laughs> 1분.
몇 분 남았노?
역시 우리 형님이 I love you. <laughs> 이제 이건 고기는 좀 삶아야 되겠다.
싸갖고 냉장고에 좀 넣어, 그래서. 냉동실에 넣지 말고, 냉장고에.
네.
내일 또 구워 먹어야 될 거야, 이거.
그래, 내일 아침에 보고 구워 먹든지. 내일 라면을 먹어야 될 것 같아.
라면도 먹어야지. 라면은,
일단 형님 요대로 냉장실에 넣어놓겠습니다. 네.
냉장고 잘 돌아가자.
잘 들어가네.
하도 안 쓰니까 냉장실이 냉동실이 되어버린다. 양념이 뭐든지 다 해먹을 수 있게끔 다 준비 다 돼 있다.
그러니까 완전히 뭐 여기서 생활을 해도 될 정도로.
원래 크루즈 요트가 그렇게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자, 햇반이 다 됐습니다. 전투식량에 김치, 볶은 김치를 같이 섞어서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주 세 병뿐이 안 마셨네.
소주는 딱 적당히 맞는 것 같습니다. 긴 밤 지새우고 불빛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
오늘 목소리가 왜 이래.
아침 햇살처럼 내 맘에 서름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띄운다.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도 나 이제 가노라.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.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.
오, 그
자, 여기다 낚시를 이제 넣을 거예요.
낙지 3마리 죽었지 이제.
네.
야, 오늘 캠핑카 많이 들어왔네, 연휴라서.
어? 아, 많이 좋았네.
어. 캠핑카가 좋나, 요트가 좋나?
요트가 낫지.
비교가 안 되지, 그제?
요트가 낫지.
야, 낚시 갔다 와갖고, 이거 또 삼겹살은 또 꿀맛이겠다.
또 들어오니까 막 바람도 안 불고 죽이는구만.
어. 아, 오늘 바람 불어서 낚시 망쳤다, 그제?
그래, 바람이, 그래, 이게 여기 낚시 진심으로 물으면 그래.
어,
<laughs>
어. 아니, 바람 불 때는 낚시 안 하는 거야, 원래.
그래, 맞네.
아씨, 이 값만큼 고기 사 먹었으면 10m도 못 걸어갈 건데, 그제? <laughs> 아, 이값 구워 먹어볼까, 이거? 어?
진심?
음. 아니, 이거 한번 구워 먹어요. 토련구이.
아, 진짜로 먹는다고?
어. 아, 못 먹을 거 뭐 있노? 그 물고기도 못 먹는데 왜 사람이 못 먹냐?
아니, 먹을 수 있다고, 진짜?
어.